자, 여기가 우리 상하이에 훈련하러 온 상하이 체육학교 입구입니다. 어, 학교가 굉장히 커 보이고 어, 안에 건물도 되게 많고 거의 뭐 고등학교, 중학교 수준이 아니라 학교가 거의 뭐 대학교 캠퍼스 정도의 그런 느낌이 들 것 같네요. 여기 메인 정문에 보면 상하이 스포츠 스쿨 꽃으로 또 이쁘게 이렇게 어, 잘 정리해놨고, 여기는 출입할 때, 사람이 출입할 때 전부 다 이렇게 저기 경비 아저씨께서 어, 선수 어, 확인하고 이렇게 사람이랑 체크를 하고 이렇게 문을 열어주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어? 통과했습니다. 근데 저 경비 아저씨께서 매일 보다가 오늘 저를 못 알아보네요. <laughs> 조금 당황스럽네요. 여기 이렇게 국기도 펄럭이고 어딜 가나 중국은 이렇게 자기네 국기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달아놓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넓죠? 뭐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해요. 여기 뭐 여자 베이스볼 팀도 있고 여자 축구팀도 있고 뭐 되게 종목이 한 열여섯 개 정도 있는데 어 되게 엄청나게 큰 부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큰 나무들도 많고 여기 오른쪽에는 테니스장도 있고요. 이게 다 테니스장이에요. 엄청 크겠죠. 근데 여기는 실외인데 실내에도 테니스장이 있다고 하네요. 저는 지금 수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전에 수영하는데 한번 수영장으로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거의 자전거나 차를 타고 가야 될 수준인데 <laughs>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정말 잘 돼 있죠, 테니스장이. 여기 이렇게 보면 앞에 이제 여자 야구장이 있어요. 크게 뭐라 쓰여져 있죠. 근데 지금 오전이라 학생들이 전부 대부분 다 수업에 들어가서 오전은 아직까지 방학이 아니라서 어, 오전에 수업을 듣는다고 하네요. 아, 넓다. 지금 입구에서 여기까지 사실 들어오는데 여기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는 펜싱장인데 어, 나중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실내 경기장인데 어, 지금 창문으로 가려져 잘 안 보이고 저만 보이네요. <laughs> 그림자로. 이렇게 실내 육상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수영장이 나올 텐데 자, 수영장 가기 전에 이렇게 육상장이 있어요. 저 안쪽 트랙 안에는 여자 축구부가 연습하는 이렇게 축구 경기장이 있고, 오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상해 날씨가 매일 그렇게 그닥 좋진 않은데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렇게 보면 여기 선생님들 프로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리더 코치, Women Sport Team, 이렇게 코치 선생님들이, 지도자 선생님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 여기 운동장을 보면 이렇게 직진 코스로는 저희 학교처럼 팔 코스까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코너 코스는 저희 학교처럼 여섯 코스가 되어 있어요. 이 요 운동장은 뭐 저희 학교랑 뭐 느낌이 아 거의 비슷한데, 저희 학교에서 학교에서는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뭐 바닷가가 보인다라는 거, 뭐 아주 좋은 그런 풍경을 지니고 있는 학교니까 그 차이 외에는 뭐 굉장히 조용하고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자, 그럼 수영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가 수영장 입구고요. 어, 이 학교는 굉장히 지어진 지 천구백오십 년대 지어져서 굉장히 수영장이 오래됐죠. 이게 딱 보면 오래된 것처럼 보이죠. 굉장히 오래됐고, 사실 여기 지금 여기 공사 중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야외 수영장으로 오십 미터 풀 공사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뭐 한 일 년, 이 년 뒤에 완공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학교 이렇게 오래된 학교, 천구백오십 년대 개교했다니까 이 수영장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선생님의 프로필이 이렇게 있고, 어, 여기도 이제 수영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수영장 입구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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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하오. 어, 여기 되게 깜빡깜빡거리네, 전등이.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이십오 미터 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코스로 되어 있어요. 여긴 어디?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스포츠 스쿨. 오케이? 열심히 하고 돌아가자. 알았지? 화이팅! 야, 그 중국 친구들한테 줄 선물이니까 깍 안 찌그러지게 조심히 잘 두고 가야 된다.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나 쭉쭉쭉 길게 나가야지. 대충 할래? 어? 대충 할래?
짜요 짜요.
내 처음 못 맞추지. 그래서 그런 거지.
한번 해보니까 만만하나. <laughs> 짜요 짜요 짜요. 갑자기 뒤로 가면 어떻게 하노? 잘 뛰다가.
못 멈춰요.
파이팅.
제가 이렇게 쳤는데 날아갔어요.
아, 나 이거 니 엄청 많이 듣던 말 아니다. 맞지? 그래, 끝까지 하는 거. 실수해도 되고 하는데 네가 하다가 멈추면 안 돼요. 레슬링이란 게 하다가 틀릴 수도 있고 막힐 수도 있잖아. 근데 니는 자꾸 서버리는 게 버릇이잖아. 끝까지 해야 돼. 그리고 네가 공격할 때는 공격해. 자신 있게. 내가 나가, 나갔잖아. 나가서 최선을 다했지. 응? 고맙습니다. 예. <laughs>
反正反正我我带的是主要就是以我们我们五项五项为特点去带的，因为我们五项是交通路，就是时不时就就会有人出来进攻你，你也要及时推开。
음, 음, 음.
这不我我是以这个为主。
이분이 하는 스타일은 이걸 저런 저희가 하는 게 그 다섯 개 항목에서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왜냐면 이거는 다른 것보다 속도도 조금 빠르고 하기 때문에 공격이 그냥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에 맞, 맞춰서
음, 음. 일부러 조금 그 틀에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하는 펜싱이 아니라 그냥 언제 들어갈지 모르고 우리가 게임 뛰는 것처럼 일부러 니한테 그렇게 레슨을 잡아줬대.
네,
맞죠?
맞아요. 그 다섯 개 항목 거기에 맞는 펜싱 스타일에 맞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 맞겠지.
네, 네. 아, 아.
<laughs> 나 이해했어요.
왜냐면 그, 예, 저희가 그 전에 하는 시합이 다섯 개 종목이 있다고 했잖아요.
무슨 말인지. 네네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오종에 맞게 그거는 공격이 맞는.
근대 오종. 아, 오종 스타일에 맞는 펜싱을 알려줬다 이 말이구나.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谢谢，辛苦了。
不不辛苦，晚上喝酒，晚上喝酒别忘了。
My brother good. <laughs>
저녁에 술 마시고
出来点那军卡军卡，侬侬痛侬痛侬痛侬痛。
텅, 텅. 브라더 텅.
일정하게 해야
분명히 내가 말했죠. 시작하기 전에. 분명히 다를 거야.
근데 지금 네가 이거를
OK，
음, 왜
빨리 캐치하고 저 사람의 방향을 빨리 찾아내야 돼.
No，OK，还有一个是，它就是放松，它是这里，它那就感觉太太
거기 맞춰.
음,
放松，放松，放松，放 松，Yes。
나가야 돼. 항상 과감하게 나가. 그리고 네가 하다가 못 찌를 수도 있어.
지금 이게 많이 커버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풀어서 하시는 게
그래도 과감하게 나갔는데 못 찔러도 끝까지 과감하게 나갔더만 못 찌는 상황에서 항상 이거 못 가.
No。
그건 잊지 마라.
Fast, fast，这样就速度可以很快。如果它这里是硬住的话，
음, 아,
나이도 잘 가고 나이.
자신있게 실수해도 돼. 자신있게. 괜찮아. 끝까지. 그렇지. 거리 방금 가까워서 그래. 네가 나갈 때는 끝이 없잖아. 나가서 확실하게 해. 자신있게.
지금 이렇게 하는 중에 정말 하나 끝나시고 살짝 처음이에요.
그냥 똑같은 말이잖아. 얘가 들어와 네가 그 쓰고 여기 있다가 얘가 들어올 때 하나에 잡는 거야. 빨아 들어와서 빨리 우리 해놔야 얘가 들어가고 빨아는 치는 거야. 똑같은 말이잖아.
对，
就就就是他现在有一点中间有个五分超嘛，对吧？
嗯，就觉得他我没说休息之前，他要时刻保持着，因为我随时随地会出出来。
做完之后，嗯嗯嗯，휴식하라 하기 전에는 그냥 경각심이라고 그냥 네, 이렇게
嗯，对。
얘가 언제 언제 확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
네, 그냥 준비를
然后就是还有就是，万一动作做错了，别别停下，刺刺到我，刺到我，想办法刺到我为止。
음, 아, 아, 만약에 하다가 틀려도 상관없고 그냥 그냥 하시면 돼요.
음.
그냥 찔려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그냥 모든 모든 것을 다해서 자기를 한번 찔러보라고 하는 네.
그러니까 얘가 스톱할 때까지는 끝까지 하자. 네가 예를 들어서 하다가도 막힐 수도 있잖아. 서봐. 빵틀에다 이렇게 막 얘, 얘가 들어와, 이렇게 들어왔어. 그래서 네가 얘 했는데 얘가 이렇게 버티고 있었잖아. 그럼 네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서 찔러도 되고 뺏어서 찔러야 되고 이런.
嗯。